자, 일단 연승이 끊겼고요. 경기 보시느라 <laughs> 굉장히 답답했던 경기였고, 저는 오늘 경기를 보면서 계속 드는 <laughs> 생각은, 야, 요, 이게 타선이 흡사 이천이십이 년 야구를 보는 느낌이었어요. 이천이십이 시즌에는 한화이글스의 타선이 뭐 거의 뭐 최악이었고, 투수진도 안, 안 좋았고요. 그때 당시에 뭐 타격뿐만 아니라 뭐 전반적으로 다 너무 무너져 있었던 거, 어, 누구에서 점수를 내야 되는지가 막막했었던 시즌이었는데, 오늘 타선의 면면을 보면은 몇몇 빼면은 다 진짜 그때랑 비슷했어요. 이원석, 그리고 노시환, 이진영, 김태연 이쪽 중심 타선에 거기에다가 최재훈까지 빠진 경기였다 보니까 오늘은 진짜 와, 이게 약간 오늘 경기도 굉장히 답답했지만 우리가 한 삼 년 전에 승률 한 삼 할 정도 찍을 때 야구를 일 년 동안 진짜 맨정신으로 어떻게 봤지라는 생각이 들었던 경기였고, 뭐 김경문 감독이 인터뷰에서도 밝혔지만 일 등을 무리해서 하고 하려고 이제 오버페이스를 하지는 않을 거다라는 뜻을 비췄고, 그러다 보니까는 리베라토 선수가 말소가 됐습니다. 채은성도 지금 말소가 돼 있는 상황에서 리베라토까지 빠지다 보니까 거기에다가 최재훈도 빠졌죠. 주전으로 나와서 공격 생산성을 조금 더해주었던, 뭐 우리 팀에서 가장 잘 친다고 볼 수 있는 세 명이 빠지다 보니까, 예, 찬스가 왔을 때 점수를 못 내면은 이건 점수를 낼 수가 없는 타선이었어요. 그나마 이재원 선수가 뭐 저도 원망을 이번 <laughs> 시즌 동안 뭐 한두 번 한 게 아닌데 오늘은 멀티출루 경기를 이제 기록을 해줬으니까 뭐 그나마 거기는 공백을 최소화했다고 볼 수 있는데, 야, 이진영, 김태연, 뭐 노시환 이런 선수들이 뭐 하나도 못 해주다 보니까 뭐 점수를 낼 수가 없었고요. 특히나 일단 이진영, 노시환, 아니 이진영, 김태연 선수 얘기를 조금 해보자면은 어제는 잘 쳤죠. 어제는 좋은 타격을 보여줬는데 오늘은 또 둘이서만 삼진을 저 뭐 한 네 개를 합작을 하면서 오늘 경기 한화이글스가 삼진을 열 개를 넘게 당했단 말이에요. 두 자릿수 삼진을 당했단 말이죠. 오늘 진짜 삼성이 선발로 나왔던 좌완 이승현, 뭐 중간에 나왔던 양창섭, 뭐 우완 이승현, 김태훈, 마지막에 나온 김태, 에, 김재윤까지 백오십 킬로미터를 던지는 투수가 하-, 저는 하나도 못 봤거든요. 제가 잘못 본 걸 수도 있는데 평균 포심의 구속 자체가 한 백사십삼 킬로미터 정도? 야, 근데 삼진을 열 개 당해? 그래, 못 칠 수는 있어. 어떤 날 뭐 치는데 인플레이 타구를 만드는데 그게 야수 정면으로 가서 그런 경기는 있을 수도 있는데, 야, 구위가 좋은 투수가 한 명도 안 나왔는데 삼진을 열 개를 당한다는 거는 이거는 아, 답답해서 미쳐버릴 노릇이고, 근데 이원석 선수 일 번은 고민을 조금 해봐야 되긴 할 것 같아. 이게 출루가 전혀 안 되다 보니까 잘한 날이 어쩌다가 있기는 한데 아무리 발이 빠르고 그렇다고 치지만은 이원석 선수를 쓸 수는 있습니다. 지금 왜냐면 리베라토가 말소가 돼 있는 상황이라서. 그래요. 중견수 수비를 안정적으로 할 선수가 뭐 없다고 한다면은 이원석 선수를 경기에 넣을 수는 있는데, 아, 일 번으로 나와서 가장 많은 타석을 소화하는데 타율은 지금 일 할 팔 푼대고 출루율이 그렇다고 높은 선수도 아니다 보니까 이원석 선수는 좀 타선에, 많은 분들이 노시환의 타선 조정을 이야기하시지만 채은성 리베라토가 빠졌는데 사 번 노시환이 아니면은 사 번으로 낼 선수가 없어요. 손아섭도 최근에 타격감이 많이 안 좋고 문현빈 선수를 사 번으로 넣자고 하시는데 그럼 삼 번은 또 누가 넣어? 그건 노시환 선수는 지금 사 번은 제가 봤을 때는 불가피한 상황인 것 같고 채은성이 빠져있기 때문에. 다만 이제 어제 키움전에서는 이진영, 김태연 선수가 잘해줬었는데 이 선수들이 아시다시피 기복이 되게 심해요. 예, 아무리 좀 투수의 상대 투수의 퀄리티가 떨어져도 본인이 타격감이 안 좋아 보이면 안 좋아 보이버리면 이제 말도 안 되는 공에 붕붕대는 스윙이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답답하고 그렇습니다. 음, 아, 이게 그리고 또 이제 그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황준서 선수가 선발로 나와 황준서가 오늘 안 좋기도 했고, 글쎄요, 그 초반에 패스트볼을 다 얻어맞았거든요. 일 회에 맞았던 공들이 다 패스트볼이고 초반에 카운트 들어가는 공이 패스트볼을 다 맞아나가는데 계속 초구를 패스트볼로 가져갔던 게 저는 조금 못내 아쉽기는 합니다. 물론 디아즈에게 홈런 맞고 이랬던 부분을 봤을 때는 그냥 황준서가 이런 거는 있습니다. 오늘 안 좋은 날인 것도 있고 커브가 지난 경기처럼 제구가 너무 안 들어가다 보니까 결국은 포심 들어가다가 다 얻어 터졌거든요. 이런 것도 있죠. 지난 경기에는 에스에스지 리그에서 타선의 힘이 가장 좀 약한 팀이었고 삼성은 완전 다르죠. 최근에 진짜 불방맹이 불빠따를 휘두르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결과값이 조금 다를 수밖에 없는 거는 뭐 인정은 하겠지만 그래도 배합의 아쉬움은 좀 있었고 황준서가 선발로 나오는 경기에서 이재원 선수가 또 마스크를 쓰다 보면은 일 루 주자가 이 루 가는 거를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 회에도 하, 사실 실점을 조금 억제할 수 있었는데 이 루로 향한 송구가 조금 많이 빗나가면서 삼 루 주자가 홈에 들어오는 상황이 됐고 그런 송구들 디테일들이 좀 아쉬웠고 수비 쪽에서도 어, 몇 차례 아쉬운 장면들이 있었고 더 아쉬웠던 거는 비디오 판독을 우리가 일 회에 썼는데 그 누가 봐도 사실 태그가 많이 늦었거든요. 근데 그 비디오 판독을 거기서 소진을 하는 바람에 오히려 팔 회 노시환 선수의 타구가 페어가 될지 이 파울이 될지를 그걸 비디오 판독을 무조건 했어야 되는 상황인데 정작 중요할 때 비디오 판독이 없어요.
그러니까 참 이게 일 회 비디오 판독을 쓸 때는 진짜 확신이 가는 상황에서 써야 되는데, 그거는 근데 누가 봐도 육안으로 봐도 주자가 너무 먼저 들어왔거든요. 하, 그거를 일 회 비디오 판독을 낭비를 하면서 아쉬웠고요. 뭐 지금 진다고 해서 뭐 난리가 나는 상황은 아니기는 하죠. 여전히 삼 위권이랑 아홉 게임 차를 유지를 하는 상황이고, 뭐 오늘 우리가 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위 확정 매직 넘버는 일이 줄어들거든요. 삼 위 롯데가 패배하면서. 뭐 그런 거는 그렇다 치는데, 여전히 한화이글스가 몇몇 선수 중심 타선이 빠졌을 때, 주축 선수들이 빠졌을 때 점수를 쥐어 짜낼 수 있는 선수들이 굉장히 적다는 거는 뭐 인정을 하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말로 무사말로 상황이 왔었는데 노시환이 결국 또 거기서 병살을 친 것도 너무 컸죠. 거기서 좌완 이승현 선수가 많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노시환이 쓰리투 풀카운트에서 커트커트를 하다가 결국은 똑같아요. 예, 예, 이승현 선수가 즐겨 던진 변화구가 왔는데 예, 공의 윗둥을 가격을 하면서 힘, 힘알맹이 없는 땅볼 타구가 나오면서 한 점이 들어오기는 했지만 거기서 몰아붙이지 못한다면 한화이글스의 힘 자체가, 타선의 힘, 타순 자체가 점수를 낼 수 있는 타순이 아니다 보니까 그 찬스를 놓쳤을 때 어쩌면은 경기가 결정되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는 그런 일 회의 아쉬운 상황이었고, 뭐 결국은 해줘야 되는 선수들이 다 하나같이 못 쳐주다 보니까 예, 경기를 그르치게 된 상황이고, 내일은 이제 와이스가 나오고 삼성은 후라도가 나옵니다. 일요일 매치업이 우리가 류현진 선수를 안 내기로 하면서 김기중이 등판하고 삼성은 원태인이 나오거든요. 삼성은 지금 사활을 걸고 목숨을 걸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 위권 더 나아가서는 삼 위까지도 좀 가야 되는, 달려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삼성은 진짜 목숨을 걸고 할 테고, 아쉬운 거는 오늘 사실 선발 매치업이라든지 상대 투수, 그리고 어제 삼성이 어, 두산과 연장 승부를 펼치고 온 경기이기 때문에 불펜 자원 자체가 좀 한정적이었어요. 그 진짜 소문나 있는 삼성의 약한 불펜을 전혀 공략하지 못했던 굉장히 답답했던 야구였고, 저는 삼 점을 냈지만 오늘 경기가 가장 답답한 경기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점수를 못 냈던 경기보다. 왜냐하면 삼성에 올라오는 투수들이 죄다 진짜 백사십 킬로미터 초반대 포심을 던지는데 정타가 잘 맞은 타구가 진짜 하나도 없었거든요. 이런 투수들한테 삼진을 열 개나 당했다는 게 참, 아, 젊은 야수들을 아, 빨리 좀 키워내야 될 텐데, 이런 어떤 걱정거리들이 조금, 예, 산재해 있는 예, 한화이글스의 어떤 그런 과제들을 보여주는 경기였다고 생각하고, 뭐 졌지만 너무 열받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부상당한 선수들이 빨리 돌아와서 음, 정상적인 경기를 할 수 있는 단계가 되는 게 일단 급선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글스 EVERYDAY.